클럽 패스가 인아웃이 심해요. 인아웃이 나올 수밖에 없는 요소를 빨리 찾는 게 중요해요. 머리를 딱 잡고 몸을 쓰는 백스윙을 어떻게 하는 거냐가 중요한 거예요. 자, 저 한번 등지고 서보세요.
네네. 아, 네.
저를 등지시고, 네, 다시 한번 저쪽으로 보여드려야 되니까 셋업해 보시고 가만히 계신 상태에서 왼다리 햄스트링만 피면서 공간을 만들어 주세요. 그렇죠. 이렇게 되셔야 돼요. 이게 골반 로테이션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 빈 공간으로 얘가 들어가면서 피니시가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되면서 엉덩이 힘 주시고 일어나 보실까요? 이렇게 일어나시면서 이런 자세가 나와요.
아, 네.
네.
잠깐 스트레칭 좀 하겠습니다.
네. <laughs> 이게 짧으신 분들은 이게 잘 안 돼요.
<laughs>
그러니까 막 엄청나게 웨이트를 해야 되고 엄청나게 유연한 게 아니라 그냥 이게 불편하면 이렇게 차주시는 거예요.
네.
등 약간 쓰시면서 정지. 자, 그 다음에 자, 여기서 원래대로 돌아오고, 자, 무릎이 어떻게 됐죠? 아까? 빠져나가 보세요. 그냥 피시면 돼요. 쭉쭉쭉쭉쭉 이렇게 되셔야죠.
아이고.
편안하게 해볼게요. 편안하게 제자리에서 백스윙 top 됐죠? 아무것도 하지 마시고 그냥 왼다리만 벌어지면 바로 피세요. 이렇게 되셔야 돼요. 너무 이동이 많아. 지금 좋았어요. 아주 좋았어요. 다시.
바로 뒤로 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그렇죠. 바로 피는 거죠.
네. 네네.
뒷다리를. 자, 왜 이걸 배워야 되냐면, 자, 그 전에 하시는 건 이거였어요.
네네.
여기서 이거였죠.
네네네.
지금 하는 건 바로 뒤집어요. 그럼 갈 수가 없죠. 그럼 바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왼다리가 펴질 수밖에 없고, 왼다리 펴지는 걸 도구로 쓰지 않으면 공이 안 맞아요.
예전에 이제 골프 이제 배울 때 보면 보통 이렇게 해서 어깨 보내고 엉덩이 누르고 여기서 이렇게 하라고 이제 많이 하는데,
아, 그렇죠. 그렇죠. 네. 맞아요. 네. 그게 이제 시간이 지나가면 이렇게 훅으로 만들어지는 결과가 나와요.
아, 너무 이걸 하다 보니까 이제 오히려 여기가 막혀버리는 거네요.
그렇죠. 네. 그걸 block이라고 하거든요. 그 block이 구력이 높을수록 많이 생겨요. 공을 세게 치려고 하시다 보면 이게 많이 생겨요. 이건 다 block이에요. 막히는 현상이에요. 그게 훅으로 바뀌어요. 그러니까 슬라이스가 처음 나는 사람들한테는 반가운 일이지만 그게 꾸준히 되면 점점점 푸시로 나면서,
사실 거의 대부분 잘 치면 푸시 드로우가 나옵니다.
네, 그게 이제 잘 친 푸시 들어오고 안 맞으면 터지는 거 나와요.
네네네.
근데 푸시 드로우는 사실 나쁘진 않죠. 하지만 푸시 드로우가 위험한 코스가 있죠. 그럴 때는 푸시를 좀 없애야 되거든요.
네.
물론 클럽 패스를 낮춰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하시는 게 왼쪽을 피하는 구질로서는 좋아요. 왼쪽에 뭐가 있으면 그냥 내치는 거 잘하실 수 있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오른쪽에 물이 있을 때 어떻게 하실 거예요?
거기서 이제 약간 타이밍이 어긋납니다.
어렵죠. 네. 그러니까 선수들이 이거를 많이 겪어요. 이 pull을 못 내서 많이 고생해요. 그런 선수들은 어떻게 하면 어렵냐면 왼쪽 낭 떨어질 때 대부분 다 꼬랑지를 내요. 더 내치면 더 막히거든요. 선수들이 많이 겪는 그래서 상급자 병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인아웃을 이 out-in으로 고치는 거는 막 엎어치고 막 별짓을 다 하는데 절대 그걸로는 다시 out-in으로 고생을 해요. 그러니까 지금 하는 스윙은 이제 정확하게 내려오는 걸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지.
타이거 우즈의 그 영상 보면 그 잔디 앞에서 그 이렇게 하는 게 있었는데 그게 이걸 한 거예요.
맞아요. 네. 요거 된 다음에 얘기를 드리고 싶었지만 중요한 게 백스윙 하셨죠? 그러면 앉는 게 아니에요. 스쿼트는.
네.
여기 배 늘어났잖아요.
네.
늘어난 배를 더 이렇게 가지고 오려고 다리 그렇게 쓴 거예요.
아, 요게 아니라 요 배를 밑으로 이렇게.
네, 절대 앉는 게 아니에요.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네네네. 상체 각을 더 주는 걸 스쿼트라고 하는데 앉으시면 이렇게 되세요. 원래 무릎을 쓰면 상체 올라가거든요.
아,
근데 이건 앉는다? 이건 틀린 얘기예요. 무조건 이렇게 내려오셔야 돼요.
여기 늘어나죠. 늘어난 상태에서 때리는 힘이 들어가야지 앉아버리시면 이미 힘을 못 내요.
저는 그래서 생각한 게 들어서 약간 이렇게 밑으로 들어가면서 친 거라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막혀버리는 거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많이 생각하세요. 네. 맞아요. 네.
스쿼트라고 하면은 이 골반을 더 뒤로 이렇게 끝까지 이 공간을 유지해주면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이거죠, 이거. 배가 늘어났잖아요, 형님.
그러면 이게 이제 뒤로 빠지면서 이게 다운이 되는 거네요.
그렇죠. 네, 네, 네. 그게 왜 중요하냐면, 백스윙 했죠? 여기를 보셔야 돼요. 여기를 만약에 아까처럼 앉으시면 이렇게 되세요. 그러면 막혔죠. 근데 여기서 보잖아요. 여기서 보면 되게 잘하는 것처럼 보여요. 많이 잘 앉았다. 이 상태에서 이렇게 보면 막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쪽에서 보면 다 틀린 동작이에요. 그것도 이제 다 속임수죠. 골프는 정면하고 이쪽에서 보는 게 좋아야 돼요. 자, 보세요. 자, 이쪽에서 본다고 생각하고 제가 절로 쳐요. 이게 맞죠? 근데 이게 앉는 게 아니라 상체가 내려간다고 생각을 해야지 이게 나와요. 그냥 앉으시면 이렇게 되세요. 더 막혀요, 앉으면.
네네네. 제가 잘못했어요.
네네네. 이게 블락이에요.
아, 원인을 이제 알았어요.
네. 이렇게 하려면 백스윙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건 아니잖아요.
네네네.
그러니까 이렇게 되셔야 돼요. 그래야지 이게 쉬워지고, 이렇게 하시면 절대 그걸 할 수가 없죠. 타이거즈가 그거를 한 지가 2, 3년 전이거든요. 구력이 지금 2살 때부터 쳤는데 타이거즈 계속 개발 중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왼쪽 골반을 열어야 된다라고 하는 게 레알이에요.
그렇죠. 네네네. 왼쪽 골반을 왜 못 여냐? 그게 중요한 거지.
저도 이제 다른 데서 예전에 레슨 받았을 때 왼쪽 어깨를 빨리 돌리라라고 막혀 있는데 왼쪽 어깨를 빨리 돌려버리니까 오히려 그 피니시 때 이쪽만 더 오히려 나가는 자세가 나오더라고요.
그렇게도 얘기를 많이 하죠. 어떻게 돌려요? 그렇죠. 네. 저도 그렇게 배웠어요. 모양만 알려주는. 너 막히네? 더 돌려. 아이고, 나도 얘기할 수 있지.
약간 우리가 막 요즘에 스윙에서 유행한다고 하는 막 지지 스윙이라고 막 하는 어떻게 보면 비슷한 원리인 건가요?
네. 제가 지지스윙을 배우진 않았지만 지지스윙에서 가장 하지 말아야 되는 거, 힙 슬라이드예요. 그래서 한국 사람이나 한국 프로들이 가면 다 힙 슬라이드야. 그러니까 이렇게 치지. 이게 기본이에요.
아니.
그러니까 이거 좋은 사람만 잘 치고 이거 좋지 못한 저 같은 사람 너무 힘들었어요. 힙 슬라이드 하고 돌려. 안 돌아가는데요? 더 해 그러면 여기가 아픈데요? 그래도 해야지 어떻게. 이건 뭐지?
예전에 저도 이제 트레이너 생활도 하고 조금 치면 다 할 수 있는 거지만 티칭 자격증도 따고 했는데 제가 치면서 이 뒤에가 햄스트링이 이렇게 당겨본 게 처음이에요, 오늘.
네. 그쵸?
근데 제가 동작을 잘못하고 있었던 거네요.
이렇게 되신 거죠.
네네.
절대 당길 수가 없죠. 결론! 왼쪽 골반이 뒤로 잘 빠지려면 이게 빠진 상태를 유지하시면서 돌아주시면 쉽고, 이게 여기서 이렇게 쓱 빠져나가면 끝난 거예요.
골반은 계속 접혀 있는 상태로 유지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이게 첫 번째. 그래야 되는 이유가 그래야 다리가 펴지면서 쉽죠. 근데 아까처럼 이렇게 돼 있으시면 그걸 하려고 그러면 상당히 많이 뭘 해야 돼요. 이미 공이 맞아버려요.
아, 맞아요.
제가 이게 되게 심했어요. 저랑 똑같으세요, 지금. 그래서 제가 이거 어떻게 고치는지 알지.
제가 그래서 이거를 계속 연습한 게 인스타 보고 계속 이것만 했었거든요. 아, 근데 쉽지 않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이게 그 찰나의 순간에 이거를 이렇게 돌리는 게
된다? 불가능해요.
근데 이거를 잘 쓰는 선수들은 물어보면 그냥 해요. 그럼 반대로 생각해봤죠. 아, 쟤네들은 저게 그냥 되는가 보다. 나는 그냥 안 되는 거고, 그러면 나도 그냥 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러니까 만약에 얘가 문제다. 그럼 얘를 하면 안 돼요. 얘가 되게끔 딴 데를 막 해줘야 돼요. 딴 데를 정확하게 하시면 절대 이게 안 되고 이렇게 되는 거고, 이게 이렇게 되시면은 이게 힘들고 이게 쉬우신 거예요.
지금 이론이 완벽하게 정립이 됐습니다.
네. 자, 백스윙 top. 그렇죠. 그 다음에 자, 치지 마시고 여기가 바로 빠지면서 이렇게 치는 거죠.
어우,
자, 그 다음에 자, 여기서 그냥 한번 치면서 바로 빠져나가는 거예요. 자, 치면서 바로 빠져나가면서 살짝 들었다가 이렇게.
약간 팔이 앞으로 나갔는데도 풀었네요.
그렇죠. 앞으로 나갔는데 인아웃이에요. 그냥 손이 밑으로 내려온다고 해서 좋아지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도 왼팔은 타겟 방향과 평행이죠. 상체각은 잘 잡혀 있어요. 타이거우즈다. 친다고 봤을 땐 정확하게 들어가죠.
오.
나한테 느꼈던 이런 감정은 치는 순간에 이렇게 만들어내요. 화면을 보시면.
제가 이 동작을 진짜 만들려고 노력했거든요. 안 됐는데 이게 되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필이 중요한 거예요. 만약에 이거 여기서 찍었으면 이렇게 있었을걸요?
저 기역자로 서 있는 줄 알았어요.
자, 느낌은 아까 기역자라 그러셨죠?
네네.
근데 실제로 임팩트까지 한번 봐보세요, 그러면.
오.
정확하죠?
네네네.
네. 엎어치지도 않았어요. 정확하게, 얼굴도 보세요. 얼굴도 정확하게. 네, 귀에서 벗어나지도 않아요. 이런 임팩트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더 이상 out-in을 걱정하시면 안 되고 자연스럽게 스트레이트하게 내려오는 거는 지금처럼 왼쪽 햄스트링을 이렇게 펴주는 연습밖에 없어요.
제가 사실 프로님 오시기 전까지 연습한 게 백스윙 가서 오른팔을 몸 앞으로 갖고 와서, 근데 사실 이렇게 알려준 프로님들 되게 많으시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게 이제 네, 맞아요.
팔꿈치 몸 앞으로 가져와서 이렇게 치는 연습만 했는데 이게 더 오히려 막히는 거예요.
막히는 거죠. 11.9 인아웃이.
변함이 없네요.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어떻게 연습을 하셔야 되냐면 낮아지는 효과를 받잖아요. 그 리허설이 되게 중요한 거예요. 한 번 더 다시 해볼게요. 자, 골반을 잡는 게 중요해요. 뒤로 뺀 상태 유지. 자, 도세요. 자, 그 다음에 공 보시고 여기까지 리허설. 다리를 쭉 피시면서 쭉쭉쭉 더 피세요, 더 피세요. 이렇게 되셔야 돼요.
오.
이렇게.
네네.
그렇죠. 더 숙이시고 이 상태예요. 안으로 빠지면서 살짝 백스윙 들었다가 스윙.
오.
이렇게 이렇게. 괜찮아요.
PGA에서 보던 그 자세가 나오네요.
비슷하죠? 네.
네네네.
그러면 이제 왼다리가 펴지는 게 보이네요, 이게.
네네.
그렇죠? 아직은 지금 어색하실 거예요. 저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러니까 공을 치면 안 되는 거예요, 사실. 일단 연습 스윙을 한번 해볼게요. 연습 스윙. 정지. 자, 그 다음에 왼쪽 무릎이 뒤로 펴지면서 전환 치지 마시고 정지. 자, 지금도 보시면 자꾸 체중 이동 보내라 그러죠. 다시 원위치.
아, 네네네.
체중 이동 없이 갈게요. 네. 그냥 제자리에서 자, 머리 잡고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돼 있으면 체중 할 것도 없는데 바로 빠지면 되겠죠?
음.
이렇게. 맞죠? 그전에는 해보세요. 가셨죠?
네네.
가기 때문에 약간 요게 조금 필요하셨어요. 이 동작이 필요하지만 지금 어떻게 할 거냐면 제자리에서 백스윙 됐죠?
네네. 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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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이 상태이기 때문에 갈 필요가 없이 바로 골반이 빠지면 나오잖아요.
네.
그러면은 바로 떨어진다고 이렇게요.
어.
굳이 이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이건 옛날 습관, 여기서 이렇게 들어왔기 때문에.
네네네.
그죠? 바로 떨어지는 거예요. 바로.
어.
머리축을 딱 잡고, 자, 등을 뒤집어서 쭉 됐죠? 그 다음에 원래대로 골반이 돌아오면 뒤꿈치가 펴지면서, 그렇죠? 뒤에 햄스트링 펴졌죠? 이 상태예요.
네.
이 상태. 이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네네네.
근데 이게 웨지니까 그렇죠. 드라이버는 좀 기니까 괜찮겠죠.
네네네.
드라이버는 좀 기니까 이렇게 되겠죠.
네.
네.
한 번도 이런 얘기를 제가 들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없죠.
네.
나한테 필요한 걸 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렇죠? 자, 골반 빠지면서 제자리에서 이동 없이 바로 다리만 피세요. 그렇죠, 그렇죠. 자, 그렇게 느낌이에요. 그 느낌대로 치시는 거예요. 그대로 들어서 제자리에서 피고 스윙. 그렇죠. 약간 나가긴 했지만 괜찮아요.
아직은 팔이 좀 앞으로 나가는 게 있어요.
나가는 느낌이 있어요. 네. 그게 습관이라는 거죠.
왼팔이 확 멀어지는 느낌.
멀어진 느낌 났죠? 근데 아마 막았을 때 그 느낌이 안 났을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게 멀어진 느낌이 나야 돼요. 그러면 내가 멀어지지 않게 당기는데 멀어진 느낌이 그 전에 안 난 거예요. 제자리에서 등 서서 쭉 뒤집어서 넘기고 됐어요. 자, 내려오세요. 여기까지 됐어요. 이 상태예요. 더 앞에 있어도 대님.
네. 네.
여기서 백스윙 한 번 더 들었다가 치는 거예요. 바로 치세요. 하나, 둘, 스윙. 이렇게 내야 돼요. 네.
좀 줄었어요.
네. 그래도 샤프트가 이렇게 돼 있죠.
네네.
여전히 좀 뒤에 있는 습관이 있어요. 그래서 리허설이 제일 중요해요. 내 필. 됐어요. 골반 빠지면서 바로 내려서 이쪽으로. 바로 내려오세요. 스톱. 이렇게 내야 돼요.
음.
이렇게. 근데 이게 되는 이유는 얘가 빠져서 그래요. 이게 더 이상하잖아요.
네네네.
이건 여기가 편하시죠.
네네네. 맞아요.
네, 이건 여기가 편하실 거예요. 원래 막혔을 때는 여기였다면 제가 골반을 뒤로 다리가 피면서 가보세요. 이게 돼야죠. 그럼 이렇게 떨어져야 맞는 거잖아요.
음.
올라갑니다. 쭉 올라가시고 다리 펴지면서 앞으로 이렇게 돼야 돼요. 이렇게. 오케이. 이 느낌이에요. 이 느낌.
음.
그러면 상체가 나오죠. 이게 빠지고.
네네.
그 전에 하시는 거는 이거였고 여기였고 지금 말하는 건 여기예요.
네네.
저절로 궤도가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클럽 패스는 절대 손으로 할 수가 없어요.
이게 팔로 바꾸는 게 아니었네요.
자, 여기서 이쪽으로 골반 빠지면서 됐어요. 자, 거기서 살짝만 들었다가 치세요. 이런 느낌이에요, 이 느낌. 아, 너무 잘했어요, 지금. 이거 보세요. 이렇게 돼 있어야죠.
어.
더 앞에 있죠?
네네네.
이렇게 돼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올라갔다가 내려와야 바로 들어가죠. 왼쪽 햄스트링이 이제 보여요. 엉덩이 두 개 다 보이죠? 이렇게 두 짝 다.
네네네.
네.
그죠.
엉덩이가 안 보여요.
아, 네.
네.
못 봤거든요.
네.
<laughs>
<laughs> 그래서 엉덩이가 보이면서 빠져나가는 길은 인사이드 팔로우예요. 네.
제가 여러 군데 레슨 받았거든요. 신세계입니다.
네. 다음 시간에 그럼 맞춰서 오셔야 돼요.
아, 네. 해보겠습니다.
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